온실에서 수확물을 옮기고 내리는 일, 여간 힘든 작업이 아닌데요. 일손도 많이 부족한데 누가 대신해 줄 수는 없을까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농촌진흥청 온실용 운반 로봇 개발. 로봇에 부착된 삼 차원 카메라와 인공지능 분석 제어기를 활용해 작업자 뒤를 따라다니며 수확물을 운반합니다. 또 수확물이 가득 차면 하역장까지 자율주행으로 이동하고 수확물을 내리면 작업자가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열 시간 이상 연속으로 작동! 한 번에 최대 삼백 킬로그램까지 운반 가능! 고장이나 오작동, 걱정하지 마세요. 고장 확률 영 점 일에서 일 퍼센트 미만의 안전 무결성 이 등급 제어기 장착. 삼 차원 카메라를 이용해 작업자 인식 정확도 높이고 오작동 발생 최소화. 안전사고 걱정도 NO! 로봇 앞 뒤에 접촉 감지기가 붙어 있어 사람이나 장애물을 감지하면 비상 정지합니다. 운반 하역 알아서 척척. 일손 걱정 뚝! 작업 효율 쑥! 농촌진흥청 온실용 운반 로봇 특허 등록 완료. 산업체 기술 이전. 올해 신기술 보급 사업으로 열 대 보급 예정. 이제 온실에서 수확물 옮기고 내리는 일, 운반 로봇에게 맡기세요.